자, 이런 스트레칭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반드시 바른 자세로 하셔야 돼요. 반드시 바른 자세. 자, 제가 만약에 이런 스트레칭을 했어요. 근데 이 근육이 늘어나죠. 그럼 이 근육이 늘어난 것을 뇌에다 입력시키는 거죠. 스트레칭은 그런 거예요. 머리에 입력시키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늘렸는데 내가 이렇게 짝다리를 짚고 이렇게 늘렸어요. 그럼 이 근육이 머리에 기억되고 있는데 뇌가 생각할 때는 아, 주인이 여기 근육을 늘리라구나 그래서 딱 입력시키고 있는데 저 밑에 동네 보니까 요 놈이 이렇게 늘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놈은 또 어디다 입력해야지? 그러다 에라 모르겠다 해서 같이 입력해요. 같은 주머니 안에다가. 그럼 어떤 반응이 생기냐면 여기 이렇게 될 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요. <laughs> 같이 같이 늘어나요. 동시에 커플링으로. 그게 커플링 모션이라서 같이 입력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춤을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춤을 왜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춤을 예를 들어 뭐 스텝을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러면 손이 이렇게 갈 때 골반을 이렇게 간다는 게 자연스럽게 따라오잖아요. 그렇잖아요. 걸을 때, 걸을 때 이렇게 이렇게 걷잖아요. 걸을 때. 근데 요거 따로 외우고 요거 따로 외운 사람이 어딨냔 말이에요. 다 같이 외웠단 말이에요. 이렇게 뇌는 커플링으로 한 번에 합쳐진 걸 같이 넣어놔, 넣어놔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놓으면 요게 들어갑니다. 요게. 그래서 내가 정말 이 근육을 늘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바른 자세에서 해야 되는데, 문제는 제가 바른 자세로 해보세요 라고 이승우님 바른 자세로 해보세요 그러면 바른 자세 서보세요 그러면 한번 서, 이렇게 서, 섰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무리 봐도 바른 자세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뭐, 턱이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틀어져 있고 틀어져 있으시단 말이에요. 대부분의 바른 자세 그러면 상식적인 텔레비에서 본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가슴을 펴고. 왜 그러시냐면 본인의 바른 자세를 알려면 바르지 않은 자세를 모르면 못, 가, 못, 못 찾아요. 절대. 자기가 바르지 않은 자세를 모르는데 어떻게 바른 자세를 찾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바른 자세 잡기는 반드시 자신의 바른 자, 바르지 않은 자세를 누구는 하나, 누구는 세 개, 누구는 뭐 다 이렇게 찾아내야 돼요. 찾아내는 방, 방법이 서로 앞 맞은편을 보세요. 서로 맞은편. 김진영 선생님도 맞은편을 보시고요. 맞은편을 보시고 이쪽에 오셔서 이쪽에 오셔서 맞은편 보시고요. 보이셔서 자, 귀가 안 보이시는 분은 귀를 이렇게 해보세요. 귀 이렇게 귀가 나와야 돼요. 귀. 네. 귀가. 자, 여기 조금 더 오세요. 좀 더 오시고.
좀 가까이 봐야지.
네. 아니, 그 정도 보셔도 돼요. 저 이쪽으로 와보, 와보시고요.
예, 조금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시고, 네, 됐어요. 이 상태에서 아주 가볍게, 이건 집에서도 하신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양치질 하시고, 이제 저희가 원래 선수들 관리, 아니, 골퍼도 관리할 때 루틴이라는 걸 하루 종일, 하루에 처음 시작부터 루틴을 하는데, 양치질하고 거울 있잖아요. 거울 없는 집도 있겠지만 <laughs> 거울 없이 양치질 하시는 분, 거울 꼭 거울 앞에서 이렇게 양치질 하시면 그 다음에 상체가 이만큼 보이잖아요. 이만큼 여기까지는 보이잖아요. 그러면 아침에 시작을 바른 자세로 시작을 해요. 왜냐하면 전날 모든 바르지 않은 어떤 패턴들을 다 날리고 아침에 세팅을 이렇게 시작을 딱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자리 걸음을 눈을 감고 살짝 걸어보세요. 한쪽이 한번 해볼게요. 눈을 감고 눈을 감으시고 제자리 걸음을 살짝 걸어보실게요. 그리고 그냥 편하게 쓰신 다음에 편하게 쓰셔야 돼요. 편하게, 최대한 편하게 팔을 내려놓으시고요. 편하게 내려놓으시고 눈을 이쪽 분들만 눈을 살짝 떠보세요. 그리고 움직이지 마시고요. 살짝 떠보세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은 이분의 귀의, 귀의 높이를 봐보세요. 귀의 높이가 한쪽이 높은지 낮은지 한번 봐보세요. 이쪽에서 선생님, 선생님 이쪽을 봐, 봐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귀를 까면 귀의 끝부분, 귀의 밑에 부분을 보는 거예요. 편하게 쓰시고, 자, 귀가 한쪽으로 올라갔나 내려갔나를 한번 기억해 두세요. 서로 양쪽을 봐보세요. 그러면 귀가 한쪽으로 올라갔나 내려갔나 보시고, 그 다음에 어느 쪽 귀가 더 크게 보이나를 봐보세요. 어느 쪽 귀가 더 크게 보이나 한번 쪽 봐보시면 정면에서 봤을 때 귀가 어느 쪽 크게 보이나, 그 다음 어, 어느 쪽 어깨가 올라갔나 안 올라갔나 한번 봐보세요. 대부분 왼쪽 어깨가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조금. 자, 올라가, 선생님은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신 거예요. 네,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시고. 자, 이렇게 세 개만 볼게요. 원래 더 많이 보는데, 바른 자세는 지금 그런 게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돼요. 어느 쪽으로 귀가 더 많이 보인다, 더 높다, 이런 거 알려주시면 돼요. 서로. 예,
아니, 귀는 낮은데 어깨는 올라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쪽 귀가 올라가, 이쪽 올라가, 그 이쪽, 예.
예, 예, 올라가 있는데
해보세요.
이쪽이 좀 높아 보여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볼게요.
예, 괜찮으세요?
음, 예,
이쪽이 더 올라가 있고요.
약간 차이 있는데요. 약간.
지금 좀 그런데 처음에 편한 릴렉스 할 때는 좀 언밸런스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럼 그걸 알려주세요.
예, 이게 좀 어깨, 예, 예.
음,
근데 형체상으로는 이쪽 귀는 이쪽 내려가 있으니까 언밸런스.
음, 음. 그러면 그거를 바로 잡아줘 보세요. 바로 잡아서 다시 바로 세워보세요. 그러니까 방금 얘기했던 거를 바로 잡아서 바로 세워서 한쪽이 먼저 해보세요. 제일 바르다고 딱 얘기해 줘 보세요.
지금 이 상태가 더 괜찮아요.
그렇게 하면 바로.
예. 귀는 그래 좀 내려가 있어요. 오케이. 좀만 더. 아니, 아니, 그렇죠. 조금만 더. 오케이. 이게 조금 척추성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약간 이렇게 왼쪽으로.
어, 많이 올라갔네.
이렇게 많이 네.
예, 예. 됐습니다. 여기 봐보실까요? 예. 자,
이 오른손 조금 불편해요.
자, 저를 한번 봐볼게요. 저 그쪽 옆에서는 잘 안 보시겠지만 제자리 걸음 걷고, 걷고 힘을 쫙 빼볼게요. 자, 힘을. 자, 여기 봐보시면 저는 아마 정면에서 보면요, 저쪽을 보고 있어요. 저쪽을. 예, 그러면 전 이렇게 이게 제일 편해요. 그럼 저희 봐보세요. 이 팔과 몸통이 붙었죠. 이 팔은 떨어져 있죠. 저는 골반이 이걸 바로 잡아볼게요. 이러면 이상해요. 저는 이게 편해요. 이게 제 언밸런스예요. 언밸런스. 골반이 이렇게 빠져요. 저는. 빠지고 이쪽 귀가 되게 많이 보여요. 귀가 많이, 많이 보인다는 거는 안 보이는 곳을 돌았다는 거예요, 머리가. 그래서 즉 내가 바른 자세를 잡으려고 그러면 지금 들으셨던 내 왼쪽 어깨가 높다, 왼쪽 어깨가 높다 그러면 순간 아침에 양치질 하시고 바로 딱 서서 딱 편하게 한 다음에 순간 그것만 수정하시는 거예요. 그것만 딱 수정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바른 자세예요. 본인의 바른 자세. 왼쪽 어깨 아까 올라가 있었죠? 그러면 바른 자세는 왼쪽 어깨를, 왼쪽 어깨를 약간만 내리시면 돼요. 약간만 내리시면 바른 자세예요. 거기서 모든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 없지만 추가적으로 하나 바른 자세 잡기를 갖다가 제가 하나 팁을 드리면 이건 치료예요, 치료. 자, 저, 저 해볼게요. 이 골반이 이렇게 왔어요. 상체 세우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봤던 걸 이렇게 봤어요. 보고 난 다음에 이 상태에서 마음속으로 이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한다고 세트, 이걸 세팅이라고 그러거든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눈 떠서 저를 보시면 하루 종일 사람들은 머리가 앞으로, 배가 앞으로, 등은 꾸부정하게, 어깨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해요. 이렇게 앞으로 생활을 할 거예요. 하루 종일. 그럼 이거의 반대작용인 머리가 뒤로, 어깨가 뒤로, 그 다음에 엉덩이 처지지 않게 오리궁뎅이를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요 고관절이라고 하는 요 부분, 부분에 주먹으로 몸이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세 번만 치세요. 이렇게 어깨를 완전히 벌린 상태에서 벌린 상태에서 하나, 둘, 세, 세 번만 치세요. 그리고 천천히 다시 원상태로 오시는 거예요. 사람의 관절, 관절, 경추관절과 고관절에는 센서가 있어요. 센서. 센서가 있어가지고 뇌, 뇌로 올라간 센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자극하거나 여기를 자극하면 여기가 더 강하거든요. 자극하면 지금 방금 했던 그 동작이 입력돼요. 그래서 아주 예를 들어 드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잖아요. 그럼 그 사람 서보라 그러면 자꾸 이렇게 서요. 자꾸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파 같은 데서 엎드려서 막 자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개운한 사람이 있으세요? 뻐근하죠. 밤새도록 소파에 옆으로 자면서 여기가 눌렸거든요. 여기 이렇게 눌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밤새도록 이거를 입력시켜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입력시켜 놨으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뻐근한 거예요. 뇌에다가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는 항상 바른 자세로, 바른 자세에서 그것만 수정하시면 돼요.